출산율 저조로 인한 인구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이에 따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인천시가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으로 34개 OECD국 가운데 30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출산 현상이 지속되자 인천시는 인구 고령화가 향후 사회적 문제로 대두될 것으로 예상하고 출산율 확산에 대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2013년부터 인천에 1년 이상 거주한 시민을 대상으로 첫째 아이를 출산 혹은 입양할 시 장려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방안이 시행되면 시는 그간 셋째 자녀에 한해 지원했던 300만 원의 출산장려금을 내년에는 둘째 자녀에 대해 200만 원을 지급하고 오는 2013년에는 첫째 자녀부터 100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로써 2013년부터는 3명의 자녀를 모두 낳을 경우 총 600만 원의 출산장려금을 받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전체 출생아를 대상으로 출산장려금 지급 계획을 수립한 것은 인천이 처음입니다. 출산장려금이 전체 출생아에 지급될 경우 약 2만 4천여 가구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는 이 같은 조치를 통해 인구 증가율이 2013년 이후에는 점진적으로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